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강동구에 위치하고 있는 고덕학습관에서 따뜻한 햇빛과 아름다운 벚꽃을 바라보면서 이 대자연이 주는 아름다운 행복을 누리고 있습니다. 저 먼 하늘에서 오는 따뜻한 햇빛과 맑은 공기와 푸른 숲이 있는 이곳에서 활짝 핀 벚꽃 사이로 대자연이 주는 행복감을 만끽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참 행복하지 않습니까? 저는 대자연이 주는 감사에 행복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